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주의 날 이렇게 치료와 회복이 있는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아시아 7교회 중에 5번째 교회인 이 사데교회에게 주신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데교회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던 4개 교회에 보내진 그 편지 형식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 4개에 보내진 편지 형식은 보통 이렇게 예수님께서 보내셨죠. 먼저 예수님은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알리셨어요. 나는 누구다 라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이어서 그 교회를 칭찬하셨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들의 수고와 인내를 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거짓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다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서머나 교회에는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부유한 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버가모 교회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네 이름을 굳게 잡았구나. 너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지난주에 보았던 두아디라 교회, 그 교회도 너희들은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정말 살았구나. 특별히 너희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더 많다. 이렇게 두아디라 교회를 칭찬하셨습니다. 이렇듯 예수님은 본인 자신을 드러내신 후에 바로 교회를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이어서 그 교회에게 하시고자 하신 말씀, 책망할 부분을 말씀하셨죠. 그런데 지금 사데교회는 예수님께서 나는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칭찬이 없이 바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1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내가 네 행위를 아는데 너희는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은 자다. 예수님 이렇게 책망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왜 예수님은 사데교회에게 이렇게 바로 책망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분명히 사데교회도 어느 정도 이 칭찬할 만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도 말이죠. 저는 말씀을 준비하는 내내 계속 같은 질문을 질문했습니다. 예수님, 왜 이렇게 급하게 책망만 하셨습니까?
예수님, 정말 이 교회는 칭찬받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까? 이토록 없습니까? 계속 그런 질문을 하면서 말씀을 묵상했어요. 그러다가 목요일 오전인 것 같습니다. 목요일 아침에 다시 말씀을 읽는데 그 중에 이 말씀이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죽은 자래요. 죽은 자래요. 원어상에 보면 이 모든 문장이 현재 진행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이거예요. 너희는 지금 아예 죽은 상태가 아니라 죽어가고 있다. 너희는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 죽어가고 있는 그 교회에 다급하게 지금 찾아오셔서 지금 응급조치를 지금 시키고 계시는 거죠. 취하고 계시는 거죠. 제가 부교역자로 있을 때 이 수원에 가면 아주대 병원 그 외상센터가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 이 교인 한 분이 오랜 시간 이 입원해 계셔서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꼭 그 교회, 그곳에 가서 이 병원 심방을 했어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그곳은 이 경기 남부권에 있는 외상센터 중심지입니다. 그래서 응급 환자들이 수시로 들이락나락 하면서 이 많은 환자들이 왔다 갔다 하죠. 그 이국종 교수 여러분 아시죠? 그 교수가 거기 있잖아요. 그런데 심방 갔던 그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그 시간에 응급 환자가 한 명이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근데 그 순간에 이 의료진들이 얼마나 급박하게 막 돌아가는지, 그 의료진들이 정말 그 환자를 받아서 급박하게 그 안쪽으로 보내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밖에서 지켜보는 모습도 정말 분주하다고 느껴지는데 응급실 안에서는 정말 얼마나 급박하게 그 모든 것이 진행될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사데교회를 보시는 모습이 그렇습니다. 저 죽어가는 교회에 그냥 놔두면 안 되겠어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이렇게 진단을 내리신 겁니다. 여러분, 이 사데교회에 보낸 편지 가운데 예수님은 당신을 누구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일곱 영은 성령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일곱 별은 교회 혹은 교회 지도자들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성령님과 함께 지금 이 교회를 살펴보시고 그리고 교회 지도자를 통해서 지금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그 성령님과 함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께서 이 사데교회를 살펴보셨는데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그 마음과 생각, 그 모든 것을 판단하고 감찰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데교회는 죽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죽어가고 있다. 그렇다면 왜 여러분 이 사데교회는 죽어가고 있을까요?
이 사데라는 지역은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두아디라 그 지역에서 남쪽으로 약 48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이 사데는 고대 리디아라는 왕국이 있었는데 그 왕국의 수도이기도 해요. 근데 이 도시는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졌죠. 근데 이 도시는 삼면이 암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 도시는 난공불락의 천연 요새와 같은 그런 도시였죠. 그래서 역사상으로 단 두 번밖에 침략을 당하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 한 번이 우리가 잘 아는 왕에게 의해서 이 침략을 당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바사왕 고레스예요. 이곳은 그렇게 이렇게 많은 침략을 당하지 않은 곳이죠. 그 밖에도 이 도시에는 이 지형적인 축복이 있었습니다. 그 축복이 뭐냐면 이 도시 중심부에 흐르는 헤르무스라는 강이 있는데 그 강에서 금이 나온대요. 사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금으로 통해서 재정적으로 풍족했던 도시가 바로 이 사데라는 도시입니다. 특별히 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 중에 유명한 왕이 있어요. 그 왕은 이 부국강병한 왕으로 이 널리 유명한 왕이었는데 그 왕의 이름이 크로에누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이 무엇을 했냐? 그 왕은 그곳에서 나는 이 금을 가지고 은과 함께 이 주조해서 역사상 최초로 이 금화, 주화를 만든 왕이 바로 크로에누스라는 왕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이 도시의 이 재정 곳간을 갖다 채웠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부자인지요. 책에 보니까 서양에서 부자를 들어서 꼭 이렇게 표현했다라고 해요. 크로에누스 같은 부자다. 서양에서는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지금 같으면 이 시대와 비교하면 아마도 빌 게이츠 같은 부자다, 워렌 버핏 같은 부자다 라고 할 수 있을 거죠. 하지만 이 풍요로운 도시, 이 풍족한 도시도요, 이 두 번의 침략으로 인해서 이 도시가 휘청거려요. 그리고 AD 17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하던 그 한 중간이죠. 그때에 이곳에 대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도시 전체가 다 붕괴되고 말아요. 완전히 망한 겁니다. 그러나 이 도시에는 풍족한 자원이 있었다라고 했죠. 그 자원과 함께 로마에서 이 도시를 적극적으로 복구시킵니다. 그래서 옛날 정도의 명성은 아니지만 풍족함을 가진 도시로 다시 세워져요. 그 다시 세워진 도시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사데교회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땠을까요? 그 사데교회는 어땠을까요? 이 사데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로 풍족했어요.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칭찬 듣기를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다.
사람들로부터 이런 칭찬을 듣는 교회가 사데교회예요. 오늘 본문에 살아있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할 때 이 이름이란 단어는 우리 교회 청운교회 이름처럼 그런 이름이 아니라 이 이름이란 단어는 명성, 평판을 이야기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사데 지역에 사는 사람들로부터 야, 저 교회 정말 살아있는 교회 같아. 살아있네, 살아있네 하는 그런 교회였던 거죠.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교회예요. 교인의 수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번듯하게 세워진 교회 건물도 있었어요. 지금도 그 터가 있는데요. 이 붉은색 벽돌로 비잔틴 양식으로 세워진 교회 터가 지금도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가서 보세요. 대외적으로 이 교회는 너무나도 좋은 교회라고 이야기를 들었던 교회죠. 뭐 하나 부족한 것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보시기에 어떠하다는 거예요? 너희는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죽은 교회라는 거예요. 2절 하반절엔 더한 말씀을 합니다. 2절 하반절 말씀 보면 내 하나님 앞에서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느니라. 이 사데교회는 사람들 앞에서는 정말 살아있는 교회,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 중에 이만한 교회가 없다, 이럴 정도로, 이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정말 좋은 교회라고 이야기를 들었을지 모르지만 내가 보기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고 다 썩어가고 심지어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 사데교회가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가졌던 풍요로움과 특별히 세간의 이 교회에 대한 명성이 도리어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영성을 죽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바리새인과 같은 외식하는 모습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교회와 성도는 오로지 사람의 판단 앞에 모든 것을 다 반응할 뿐이에요. 사람들을 좋게 할 뿐이었죠. 여러분, 이 사데교회는 전에 보았던 이 아시아 4개 교회와 달리 외적인 핍박이 없었어요. 그리고 내적인 유혹도 없었습니다. 니골라당의 이 유혹이라든지 유대 사상이라든지 발람의 사상이라든지 이 이세벨의 유혹이라든지 그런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외적으로 내적으로 평온한 교회예요. 그러나 사데교회는 어떻다는 거예요? 그 안정됨과 안락함이 도리어 독이 돼서 교회와 성도는 영적으로 나태해졌고 특별히 보여지는 것에 치중했다는 거예요. 보여지는 신앙으로 다 꾸몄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때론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아픔과 고통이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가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라는 작가, 그 작가가 쓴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어요. 고통이라는 형식으로 다가오는 축복이 있다. 고통이라는 형식으로 다가오는 우리 인생 가운데 축복이 있대요. 하지만 이 사데교회는 어떻습니까? 그 안락함과 그 평온함이 도리어 영적으로 본인들이 썩어가는지도 모르게 했고, 지금은 그것을 넘어서 아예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우리 첫 번째 교회 에베소 교회 기억하시죠? 그 에베소 교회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사데교회 어떻습니까? 이 사데교회도 처음에 뜨겁게 사랑했어요. 뜨겁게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붙잡았죠. 그런데 이 교회는 처음 사랑이 식은 정도가 아니에요. 이제는 아예 죽어가고 있는 거죠. 교회는, 성도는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듯이 예수님은 지금 이 사데교회에게 너희는 회칠한 무덤 같구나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겉은 페인트를 칠해서 깨끗한데 속은 썩어가고 있다는 거죠. 영국에 이 에드워드 케어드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이 에드워드 케어드라는 학자가 이 사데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해 놓은 글이 있는데요. 그 글에 보면 이 사데교회가 유대인이나 혹은 로마 정부로부터 핍박받지 않았던 이유, 다시 말해서 사단의 외적인 공격을 받지 않았던 이유를 이렇게 말해요. 그는 뭐라고 말하냐면 박해할 만한 가치조차 느끼지 못했던 교회다. 박해할 만한 가치조차도 느끼지 못했던 교회, 그런 성도였대요. 여러분, 교회 모습이 어땠으면 이 정도일까? 교회의 모습이 어땠으면요? 성도의 모습이 어땠으면 이랬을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말 급하다고 하고 싶을 정도로 지금 사데교회에게 바로 칭찬 없이 책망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책망만 하실까요? 아니시죠. 2절에서부터 3절에 5개의 동사를 들어서 지금 응급치료의 프로토콜을, 그 프로그램을 시작하세요. 2절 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깨어, 제가 읽게요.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첫 번째 그 치료의 방법은 2절 앞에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일깨어예요. 일깨어. 영어 성경에는 wake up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어나래요. 여러분, 이 말씀을 응급치료에 빗대면 이와 같아요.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이 사데교회를 놓고 CPR, 그러니까 심폐소생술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희미해져가는 저들의 그 영적인 의식을 갖다가 주님께서 말씀으로 지금 깨워 계시고 계는 겁니다. 깨우시는 거죠. 두 번째 말씀은 뭡니까? 그 말씀 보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라고 하세요. 남아있는 그 영적인 호흡, 그리고 남아있는 그 영의 심장을 계속 계속 뛰게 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죠. 여러분, 우리의 몸의 기관은요, 우리가 잘 때 같이 잔다라고 해요. 같이 쉰다라고 해요. 하지만 우리가 잘 때도 멈추지 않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폐하고 심장이에요. 멈춰서는 안 돼요. 간혹 우리가 조금 저녁 늦게 뭘 먹으면 위도 멈추진 않습니다. 사실 좀 가끔가다 그렇긴 하는데요. 그래서 살찌나 봐요, 요즘. 어떻게. 그런데 정말 이 폐하고 심장은 멈춰서는 안 돼요. 멈추면 죽어요. 이처럼 지금 사데교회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우리 주님은 너의 그 영적으로 희미해져 있는 그 기도의 호흡과 그 말씀의 심장을 뛰게 해라. 기도의 호흡을 멈추지 말고 말씀의 심장을 멈추지 마라. 그러면 죽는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거죠. 세 번째 말씀은 뭡니까? 3절 앞부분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고. 여러분, 여기서 이 생각하고라는 단어는 영어 성경에는 리멤버로 되어 있습니다. 기억하라예요. 그렇다면 뭘 기억해야 될까요? 그 말씀 문장 앞에 나와 있죠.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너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 그 복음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된 자녀가 됐죠. 사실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어요. 그뿐입니까? 아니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세요. 그런데 지금 사데교회는 그 모든 것을 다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지금 그것을 잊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복음을 잊고 그냥 신앙의 형식만 남아있어요. 예배의 형식만 남아있어요. 그런 모습으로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목이 메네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 보여지는 것에 신경 쓴 나머지 정말 믿는 척하고 있구나. 아는 척하고 있구나. 그러지 마라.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을 생각하고 기억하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네 번째 말씀은 이거죠. 지켜라 라고 하고 계세요. 지켜라. 여러분, 지켜라 이 말씀은 바로 붙들라는 거예요. 무엇을 붙들까요? 바로 앞에 있는 말씀과 이어져요. 생각하고 기억했던 그 십자가 복음을 붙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무엇입니까? 회개하라요. 끊임없이 우리 아시아 일곱 교회 말씀을 돌아보면서 이 회개는 곧 돌아서는 것이다. 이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던 너의 시선, 그 시선을 돌이켜서 이제 나를 봐라. 주님을 바라봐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태양을 등지고 서면 그림자는 우리 앞에 섭니다. 그런데 우리가 태양을 바라보고 걸어가면 그림자는 우리 뒤로 물러가요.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요, 세상 바라보고 가면 어둠의 그림자는 우리 앞길에 드리워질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이 예수 바라보고 가면 우리의 앞길을 막고 있던 그 어둠의 권세, 그 어둠의 그림자는 우리의 뒤로 물러갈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지금 죽어가는 이 사데교회를 다섯 가지 방법으로 지금 치료하고 계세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의 영을 깨어 굳건하게 하고 십자가 복음을 기억하고 붙들어서 주님께 돌아오라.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합시다. 깨어 굳건하게 하고 기억하고 붙들어 주님께 돌아가자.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깨어 굳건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 복음을 붙잡고 그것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사데교회에게 처방전을 내리시고 그 방법대로 치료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한 가지 주의사항을 이어서 말씀하세요. 그 말씀이 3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 내게 이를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사데 지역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상 단 두 번밖에 침략을 당하지 않았다라고 했죠. 그런데 그 침략을 했던 그 나라, 그 두 나라의 전략이 비슷해요. 그것은 뭐냐면 사데 이 지역 사람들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 두 나라가 침공해 왔냐면 암벽을 타고 올라와서 기어 올라와서 기습을 했습니다. 이 시리아의 한 장군은 단 15명의 병사를 데리고 암벽을 타고 기어 올라갔대요. 그리고 나서 성문을 열어서 그곳을 점령했답니다. 그 모습이 꼭 도둑같이 그곳에 임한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던 사데 교회와 그 교인들은 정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가 망했었던, 이 도시가 망했었던 그 기억이 바로 그 모습 가운데 있기 때문에요. 우리 주님은 심판자로서 도둑같이 이 땅에 임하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 말씀하죠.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계시록 16장 15절에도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도둑같이 임하십니다. 이처럼 습관처럼 예배드리고 보여지는 신앙에 치우친 그 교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도둑같이 임할 것이다. 그런데 그때는 선악간에 심판하리라. 그런데 이런 교회, 이런 상황 중에 있는 교회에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세요. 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남은 자가 있다라고. 남은 자가 있다라고. 우리 주님은 세상이 어떠하든지 그 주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꼭 소수의 남은 자를 남겨놓으셨습니다. 노아 홍수 때도 보면 바로 노아 홍수 때도 노아의 가족을 갖다 남겨놓으셨죠. 엘리야 시대 때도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남은 자 7,000명을 두었더라고요. 여러분, 이 시대가 아무리 타락하고 경건이 무너졌다고 하지만 우리 청운교회 주님 보시기에 예수님 붙잡는 꼭 남은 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그 남은 자의 특성이 뭘까요? 말씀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흰 옷을 입었다라고 얘기해요.
두 번째는 주님과 함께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흰 옷을 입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됐다, 의롭다 하심을 입은 자가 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의롭다 하심을 입은 자가 세상의 더러움 속에서도 그 의롭다한 구원의 은혜를, 십자가 복음을, 그 그리스도인 그 성도들의 성결을 다 지켰다, 지킨 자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언제나 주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사데교회에도, 그 무너졌던 교회에도, 죽어가는 그 교회 속에서도 그런 성도들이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이 사데교회에게 이렇게 약속하세요. 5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 예수님의 약속은 이겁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로 정결한 옷을 입게 하겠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덧입히겠다. 주님께서 약속하셔요. 두 번째 약속은 뭡니까? 생명책에 기록될 것인데 그 기록된 것은 절대 지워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이 이겁니다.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할렐루야. 고대 왕국에는 이 국왕이 관할하는 지역에는 꼭 이 시민의 명부가 있었대요. 이름을 기록한 시민의 명부가 있었대요. 이처럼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어려움과 모든 시험과 모든 고난에서 이기는 자를 생명책에 기록함으로써 주의 백성 삼으시고 또한 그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함께 보내게 하시겠다. 주님 약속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약속을 확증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내가 이 약속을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확증해 줄 거야. 선포할 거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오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은 이 응급실에 들어온 이 사데교회의 형상으로, 모습으로 보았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내내 그렇게 말씀을 묵상했고 설교문도 그렇게 적어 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치료하시는 모습이죠. 그런데 이 사데교회의 모습이 사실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사실 두렵습니다. 저의 모습이 아닐까 두려워요. 삶의 풍요에 취해서 영적으로 나태해 있는 모습.
사람들에게 칭찬받기에 급급해서 보여지는 신앙에 치중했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지, 저의 모습이 아닐지, 우리 교회의 모습이 아닐지, 한국 교회의 모습이 아닐지 사실 두렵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확실한 처방전을 내려주셨죠. 그 말씀 이거죠. 5가지. 일깨어 굳건하게 하고 복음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붙잡아 주님께로 돌아오라. 여러분, 이 말씀 꼭 붙잡으세요. 다 말씀을 잊어버려도 이 말씀 붙잡으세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들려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영혼이 치료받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 가운데 우리 모든 청운교회 성도들이 한 명도 예외 없이 함께 참여하는 축복 또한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우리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풍요롭고 그 어느 때보다 풍족한 교회와 세상의 모습이지만 우리의 모습 주님 보시고 너의 인생 가운데 죽어가는 모습이다 책망하실 때 우리는 정말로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신 줄 믿고 다시 치료하신 줄 믿습니다. 이 치료의 은혜, 말씀의 치료가 이 시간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깨어 오직 굳건하게 붙잡고 십자가 복음 생각하고 붙들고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우리 청운교회 성도들, 우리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천국잔치에 한 명도 예외 없이 참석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